자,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민승이와 함께하는 Arrow 화살 키우기죠? 한번 몇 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 5판, 4판 정도 할 건데요.
5판이면 용량이 없어서 3판 정도 하겠습니다.
이번엔
제가 한 판 하고 민승이가 두 판 하는 걸로 할게요.
베개 밟는 거 아니야?
자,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네.
민승아, 너는 클래스를 저거 해.
예.
너. 안 되겠어, 이리 와.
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리지? 야, 왜 안 맞아?
이제 베개 싸서 저기 옆에 놨어.
깜빡 방심하고 있었다. 방심하고 있어가지고 타워 한 개 나갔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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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자, 렉이 너무 걸리네요. 자, 이걸 선택하고.
이거 이제 이거 들어서 이불 옆에 놨어. 옆에. 옳지, 잘했어. 이제 이거 하고 있을래?
야, 이러라. 그냥 한 두 판, 아, 민승아 해라. 형아 이거.
네.
자, 이제 민승이 가겠습니다. 근데 이거 렉 걸려.
벽 통과하면서 배우죠. 그리고 빨리 도망가.
엄마, 공주 집에 안 데려가겠다고? 진짜? 알았어. 너 집에 안 데려간대.
일단 뭐를 올릴까요? 이거 한번 올려보죠. 주척 화살.
민승아, 이런 사람한테 지면 안 되지.
뭐?
분노. 이쯤 되면은 적을 공격하러 한번 가볼까요?
민승아, 이런 사람한테 지면 안 되지. 이거 봐봐. 오, 뭐야, 페카. 페카 딸기.
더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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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
왜 너무 이렇게 내가 안 걸려?
좀 렉 걸리고. 뭐지?
자, 이제 막판 가봅시다. 막판. 좀 짧게 할게요. 렉이 너무 걸려서.
이거 보시는 분들은 좀 렉이 걸려가지고 좀 불편하실 거예요. 원래 이게 렉이 안 걸리는데 뭐가 잘못됐나 모르겠네요.
아, 또 약걸려. 아야. 야, 네가 내 먹잇감 죽였냐? 내가 먹을 거 죽였냐? 죽을 뻔했다. 야, 여기는 위험지역이다. 이거 배우죠. 폭격. 제가 에로 잘하는 편인데 렉이 걸리면 엄청 못해요. 부유. 저 레이저는. 아, 레이저 짱 좋은데.
크리티컬.
짜스. 오케이.
오.
아, 겨우 죽였다. 저 녀석 뭐야? 폭탄? 1킬 폭탄. 아, 꼬맘이야?
꼬마입니다, 꼬마. 고꼬마. 아, 공격해야죠, 공격해야죠, 뭐하노.
아야, 아야. 아, 나는 지금 피를 먹으러 찾아다니고 있었단 말이야. 나는 피를 먹기 전까지는 공격을 절대 안 해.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. 두 배 데미지? 아, 두 배 데미지 아니네.
튕기는.
아무튼 좋아. 벽 튕기는 스킬. 벽 튕기는 스킬인데 저 녀석 두 배 데미지를 갖고 있구먼. 커지는 거 해야지.
오, 엄청 커졌어.
응, 마법버섯. 마리오에서
슈퍼 마리오 브라더스.
그 커지는 버섯이랑 똑같은 거야. 누가 낼 공격? 이건 뭐지? 아, 공격력.
3천 갔어요. 자, 현재 3분 지났습니다. 3분이나 살아남다니.
이씨. 분노! 아야. 아야. 전승 무효. 지금 레벨은 19고요. 이거 제 순위는 1등이에요. 그런데 이렇게 쉽게 1등 한 적은 없었는데. 좀 막 죽고 그랬었는데 1등 하면. 이렇게 쉽지는 않았었어요. 호크아이. 이제 좀 더 멀리 볼 수 있는 거예요.
누굴 공격할까? 이 녀석을 공격하자. 아야, 어?
응?
잠깐만.
아까 봤어?
한 방이었어.
자, 그래도 많이 못 뺐어요. 자, 108명 죽였습니다.
아까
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안녕.